Three, two, one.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아부오름을 한 바퀴 산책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산책에 앞서 제주 아부오름에 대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부오름은 제주시 구좌읍 송당리 마을 남쪽에 있는 표고 삼백일 미터, 비고 오십일 미터의 오름입니다. 일찍부터 아보름이라 불렸고 송당마을과 당오름 남쪽에 있어서 앞오름이라고 하여 이것을 한자로 빌어 표기한 것이 전악입니다. 또한 산 모양이 움푹 파여 있어 마치 가정에서 어른이 앉아있는 모습과 같다 하여 아부오름이라고도 합니다. 굼부리안 비탈에는 스코리아층이 있고 오름의 대부분은 풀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공으로 심은 삼나무가 있고 그 사이로 상수리나무, 보리수나무 등이 있습니다. 풀밭에는 송양지꽃, 풀솜나물, 향유, 청미래덩굴, 찔레 등이 여기저기에서 자랍니다.
아까 전에 거기만 고사리 있고, 그치? 고사리 왜 없어?
어, 안 먹어.
아니? 난 절대 안 찍어.
<laughs> 안 보고.
야, 오름이 나 이렇게 동그랗게 어. 나도 오름 처음인데 너무 좋다. 아니, 그러니까 오름이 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된 건 처음이야.
이렇게 동그랗게 된 거 잘 없다.
어디 갔어? 앞에 갔는데 빨리 찾아가봐. 어머나! 어디서 나왔어? 응? 부엉이가 있어? 응. 그냥 숨었죠? 응, 그랬구나.
지금 오는 배 있나 보다.
진짜?
응. 오는 배 있어.
짐은 왜 좀, 야, 너도 애지간해. 자기 거 더 죽겠는데, 지 거도 짐이 돼서.
자세는 개편이라고. 아유.
자세가 개편이 아니라 지금.
고기 진짜 같아. 음, 그러고 부산, 부산까지는 거기 문제가 안 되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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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고기는 가끔 먹긴 먹는데.
응, 아, 물 안 좋으세요?
우리 집에서 가까우니까.
아.
아니, 내려가는 거 아니.
이거 아니, 막 한 바퀴 도는 거?
한 바퀴 도는 거.